외국인 인턴십 절차에 대해 알아봅시다.
디 투 비자인 유학생 또는 D-10 비자를 가지고 있는 구직자 외국인들이 진행할 수 있는 외국인 인턴십 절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외국인을 인턴십으로 채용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절차가 필요합니다. 지금 바로 절차를 알아보겠습니다.
외국인 인턴십 절차 요약.
일 단계 준비. 취업 후 십사 일 이내에 출입국 사무소에 외국인 인턴십을 신고해야 합니다. 고용보험에 삼 개월 이상 근무 중인 한국인 오 명 이상만 인턴십 신청이 가능합니다. 이 단계 근로계약서 작성. 인턴십은 한 명의 외국인이 최대 육 개월 동안 근무할 수 있으며 최저시급 이상의 급여를 제공하면 됩니다. 근무 시간은 일일 팔 시간, 주 사십 시간 이내로 제한되며 이일이칠 비자에 해당하는 담당 업무를 선택해야 합니다. 삼 단계 근무 시작. 채용에 성공하면 인턴십을 시작합니다. 사 단계 출입국 인턴 신고. 일 단계에서 이야기했었죠. 이제 인턴십 신고를 하러 출입국 사무소에 방문합니다. 오 단계 추가 서류 제출. 일부 업종에서는 추가 서류 제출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재무제표, 전년도 부가세, 과세표준 증명서, 사 대 보험 가입자 명부 등이 있습니다. 육 단계 E-7 비자 준비. 외국인 직원과 계속 함께하고 싶다면 인턴이 종료되기 이 개월에서 삼 개월 전에는 E-7 비자 준비를 시작해야 합니다. 칠 단계 E-7 비자 발급 또는 근로계약 종료.
외국인 인턴 제한 사항.
최근 육 개월 이내에 인턴으로 활용하고 채용으로 연결되지 않은 외국인의 수가 기업의 상시 근로자 수의 십 퍼센트 이상인 기업은 신규 연수를 제한합니다. 십 인 미만 기업의 경우 이십 퍼센트 이상인 경우에도 신규 연수를 제한합니다. 다만 인턴 과정을 통해 채용한 인력이 있는 경우에는 제외됩니다. 이 영상은 블로그를 요약하여 만들었습니다. 자세한 내용을 확인할 수 있도록 링크를 남겨두겠습니다. 외국인 합법 구인구직은 역시 워크비자입니다. 감사합니다.